안녕하세요. 행정심판연구소입니다. 오늘은 형사처벌 절차와 판사의 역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형사사건 중에서도 음주사건에 등장하는 검사의 구형 개념에 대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검사의 구형은 검찰이 법원에 대해 피고인에게 이러한 형벌이 적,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라며 의견을 제시한 단계입니다. 검사가 피의자의 행위와 책임 정도, 사회성 해악, 사회적 해악성 등을 고려해 법원에게 징역, 벌금, 집행유예 등의 처벌을 요청하는 것이 검사의 구형이며 바로 판결이 내려지는 것은 아닙니다. 형사사건이 진행되는 과정은 검, 경찰이 수사를 진행하고 사건을 검찰에 송치합니다. 그 이후 검찰이 그 사건을 법원에 기소하고 법원에서 재판 절차가 진행됩니다. 이후 판사가 증거와 법리, 주 피고인의 진술 등을 종합해 최종적으로 형을 선고합니다. 이 중에서 구형은 검사 측의 의견이 재판부에 전달되는 과정이며 최종적으로 형이 확정되는 것은 판사의 선고입니다. 구형과 선고의 차이는 검사는 사회 전체적 관점에서 처벌 필요성을 강조한 주체이고 판사는 양측의 주장과 증거, 법률을 종합적으로 중, 종합해서 중립적으로 판단한 주체입니다. 따라서 검사가 요청한 구형이 그대로 선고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며 판사는 구형보다 더 낮거나 높게 형을 선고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구형보다 더 무거운 형이 선고된 이례적인 사례도 보도된 바 있습니다. 이처럼 구형을 단순히 판결이 확정된 것이라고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음주사건에서 검사가 실형을 구형했다는 얘기를 듣고 크게 낙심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구형은 요청일 뿐 판결이 아닙니다. 판사는 피고인의 반성 여부, 피해 회복 상황, 전과 여부 등을 다양한 양형 요소로 고려합니다. 따라서 실형 구형이 있더라도 집행유예나 벌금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음주운전의 경우 중대한 사고 발생 시 검찰이 매우 엄격한 구형을 내리고 있다는 사실도 확인됩니다. 따라서 구형을 들었으면 낙담하기보다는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증거 검토, 양형자료 준비, 반성 및 재발방지 계획 등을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음주사건에서 처벌이 확정되는 것은 판사의 선고입니다. 구형은 법원에서 제시된 의견일 뿐 자동적으로 판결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최근 중대한 음주운전 사고 관련해서는 구형이 매우 무거워지는 경향이 있어 사안이 크다면 더욱 신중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만약 구형 단계 혹은 재판 준비 과정에서 고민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행정심판연구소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